시방남에한 날입니다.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한번 찾아와봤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네프로가 오늘 오 목표는 바로 유니캠프부츠 때문에 왔습니다. 조만간에 차를 바꿔야 되는데 내연 내연 저기 뭐 저간장치안 들었다면서 고 되게 압박을 해가지고 바꿀까 생각하는데 지금 현재 총알은 없고 일단 차만 보러 왔습니다. you want to break into song yep i love the mountains i love the clear blue skies i love big bridges i love the when great white fly i love the whole world and all its sights and sounds i love the oceans i love real dirty things i love to go back 보겠습니다 네, <laughs> 오늘 점프로가 베르고베르고 집에서 이제 왔는데 유니캠퍼 대표님이 친절하게 좀 설명을 해 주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이제 조행기를 쓰다가 모처럼 이렇게 낚시 박람회에 왔는데, 아, 너무 사고 싶네요. 지금 총알이 없어서 그런데, 지금 막, 제 와이프한테 계속 조르는 중입니다. <laughs> 조만간에 올해 아니면 내년, 내년 초에는 아마 준비가 완료될 것 같아요. 근데, 네. 이 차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. 기대하십시오. 다음 조행기 때는 게스트님이랑 이걸 타고 한번 여행 한번 다니면서 멋진 조행기 한번. 우리 드로노 도로 하 보겠습니다.